인식이라는 말은 철학적 문맥에서 다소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쉽게 설명하면 세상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방식, 혹은 우리가 세상을 보고 느끼고 해석하는 과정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언어로 풀어보자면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일. 인식이란 보는 방식이다. 인식은 마치 안경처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결정하는 도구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 렌즈의 안경을 쓰면 세상이 파랗게 보이듯 우리의 인식도 각자의 경험, 사고방식, 감각에 따라 세상을 다르게 이해하게 만듭니다. 쉽게 말하자면 인식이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에 관한 것입니다. 이 인식은 우리의 뇌가 세상을 해석하는 방법이다. 우리의 뇌는 감각기관 즉 눈, 귀, 피부 등을 통해 들어온 정보를 분석하고 해석하여 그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꿉니다. 예를 들어 물을 만졌을 때 차갑다고 느끼는 것, 빛을 보고 밝다고 판단하는 건 모두 인식의 과정입니다. 인식은 눈이나 귀 같은 감각으로 받아들인 것을 뇌가 이건 무엇이다라고 해석하는 과정입니다. 삼. 인식은 세상과 우리를 연결하는 창문이다. 인식을 창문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직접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창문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듯 인식은 우리의 감각과 경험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창문이 더럽거나 왜곡되었다면 세상을 정확히 볼 수 없겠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식도 편견이나 경험에 의해 왜곡될 수 있습니다. 인식은 세상과 나를 연결해주는 창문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창문을 통해서만 세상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인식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사. 인식은 세상에 이름을 붙이는 것과 같다. 인식은 우리가 경험한 것을 이해하고 이름을 붙여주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늘을 보고 파랗다고 판단하는 것, 새소리를 듣고 아, 새가 지저귀는구나라고 느끼는 것도 인식입니다. 인식은 우리가 보고 듣고 느낀 것에 이름표를 붙이는 과정입니다. 오. 인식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도구다. 인식은 마치 도구처럼 우리가 세상을 탐구하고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친절한지 화가 났는지 판단하는 것도 인식의 과정입니다. 인식은 우리가 세상을 탐구하고 이해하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육. 일상적 예시로 표현하기. 우리가 같은 것을 보더라도 각자 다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 같은 그림을 두 사람이 본다고 해도 한 사람은 밝고 행복한 그림이라고 느낄 수 있고 다른 사람은 우울하고 외로운 그림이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인식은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보는 대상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인식은 우리가 세상을 경험하는 방식입니다. 뜨거운 커피를 마시면 따뜻하다고 느끼고 신맛이 나는 과일을 먹으면 시다고 느끼는 것처럼 인식은 우리가 세상을 경험하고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입니다.
인식은 우리의 렌즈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 기분이 나쁜 날에는 똑같은 상황도 더 짜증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우리의 기분이나 생각이 인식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결론. 인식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다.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고 해석하고 받아들이는지. 인식은 감각 정보를 뇌가 해석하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눈, 귀, 감각이 들어온 정보를 뇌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 인식은 세상을 향한 창문입니다. 창문을 통해 세상을 보는 것처럼 우리는 인식을 통해 세상을 바라봅니다.